Oracle 가상머신 무료 프로그램인 VirtualBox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 여시고요. 구글에서 VirtualBox 영어로 VirtualBox 검색해 보시면 최상위에 링크가 뜹니다. 여기 보면 지금 최신 버전이 VirtualBox 육 점 일 버전이고요. 제일 버튼 큰 거를 클릭해 보시면 여기 VirtualBox 육 점 일 버전 플랫폼 패키지가 나옵니다. 여기에 저는 지금 Windows 십일 운영체제를 사용하고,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Windows Host 요거 클릭해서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이 좀 안되네요. 자, 이거 닫아주시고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exe 파일이죠. 자, VirtualBox 해가지고 Next 눌러주시고, 요거는 이제 어디에 설치할 건지 물어보는 건데, 저는 지금 C, 보자, C 드라이브. 제 피씨가 요거는 에스에스디고 여기는 에이치디디입니다. 그 에스에스디에 설치하시면 뭐 빠, 빨라서 사용하는데 뭐 무리 없이 하시겠지만, 저는 지금 D 공간에 에이치디디라도 여기에 먼저 설치를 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뭐 그렇게 느리지도 않고 별 차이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D 드라이브 여기에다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로를 바꿔 주시려면 이거 클릭해 주시고요. D 드라이브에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폴더를 비주, 아, VirtualBox 박스 이렇게 해서 OK 눌러주시고 Next 이렇게 뭐 다 체크해 주시고요. Next, Yes, Install 하면 install 진행, 음, install 진행이 되겠습니다. 기다려 주시면 끝납니다. 음, 가상, 예, 벌써 끝났죠. Next, Finish, Finish였나? 예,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깔려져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제가 앞에 먼저 그 설치를 했다가 지워서 어 먼저 맨 처음에 설치하시면 아마 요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도구에 뭐 앞에 registry가 남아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으시면 이제 VirtualBox 설치가 끝난 겁니다. 그래서 실행하실 때 요거 뭐 작업 표시줄에 작업 표시줄 하든지 뭐 더블 클릭해 보시면 바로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도구를 이용해서 이제 내가 필요한 리눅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맥 같은 경우에 뭘로 이해하시면 되냐면, 맥 같은 경우에는 그 그걸 깔, 깔죠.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맥, 맥 오에스가 리눅스 기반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어, 부트캠프를 이용해서, 부트캠프다 거기는 이제 가상 머신인데 그걸 이용해서 윈도우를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또 마찬가지로 음, 오에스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는 게 지금 윈도우 십일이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컴퓨터 하나가 가상으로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리눅스도 설치할 수도 있고 CentOS 뭐 이런 거, 아니면 엔진엑스를 이용해서 뭐 피에이치피 사용하시려면 에이피엠 깔아서 설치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